열리는 토론은 국가 산불 재난 대응체계 혁신을 위한 긴급 세미나가 오늘 이곳에서 열리는데요. 오시는 분들을 보면 뭐 국회의원 분들도 계시지만 또 산불 학회가 있더라고요. 산불에 대한 연구를 하는 곳이겠죠. 산불 학회에서도 오시고 전 헬기 조종사분도 오시고 공군에서도 또 참여를 하시고 이렇게 정말 민관군이 합동으로 산불을 잘 헤쳐나갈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오늘 토론회에 참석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이번에 뭐 그 영남 지역, 경남도 그리고 울산 그냥 다 여기다가 묻는다는 생각 왜 전혀 다른 형태의 산불 진화 시스템이 도입돼야 된다는
생활 기반 자체가 무너질 지경에 처해 있기도 합니다.
지난번 산불 때 미군 헬기가 큰 역할을 한 거 아마 보셨을 겁니다.
이런 장기 채공형 무인기들도 한번 탐색을 해서 우리 산불 감시에 투입을 할 필요 있다.
이번에는 뭐 1600도까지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그 열기 불이 떨어진 순간에 불도 진화하면서
올해 정말 이 산불 피해가 굉장히 컸잖아요. 토론회에서 어떤 메시지를 주고 싶으신가요?
여태까지 산불 대응이 지상도 그렇고 공중도 그렇고 또 96년도 고성 산불 이후로 계속 증강되는데 그게 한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한계를 보이기 때문에 그런 대안들을 찾고자 오늘 학회 세미나를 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산불학회 부회장으로 계시지만 원래 헬기 조종사이셨나요?
예, 제가 그 헬기 타기는 한 38년 탔는데 산불 끄는 건 한 23년간 산림청에서 전국의 산불을 헬기로 연기속을 돌아다니면서 진화했습니다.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고 또 헬기 조종사 두 분이 순직을 하셨는데
그렇죠. 순직하신 그 우리 기장님이 저희 선배들이에요. 그분들에게 먼저 순직하심에 대해서 좀 깊은 애도를 표하고요.
네, 헬기 조종사를 직접 해보셨기 때문에 어떤 말씀을 해주실 건가요?
국가 재난이고 국민 안전인데 여야가 따로 있습니까?
그럼 없죠. 예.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이제 세미나만 하지 말고 실천을 해서 후속을 실천해서 하라. 그 예산 지원해주고 산불 현장에서 목숨 걸고 싸우는 사람들한테 진화대원들 뒤에 안 보이는 부분이 많아요.
네. 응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산불 하면 뭐 행정안전부라든지 산림청이 먼저 떠오르는데 국방위원회에서 이런 긴급 세미나를 개최했다는 게 좀 의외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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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 경북 지역 산불은 종전과는 차원이 다른 그 규모라든지 피해 측면에서 엄청난 영향을 끼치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군에도 아시다시피 수송기라든지 이런 산불 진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산들이 있습니다.
네. 네.
또 이제는 적극적으로 활용할 때가 됐다고 생각을 해서 이번 세미나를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어떤 획기적인 방안이 있을까요?
네, 초대형 진화 시스템을 추가 확보할 필요가 있고요.
네.
수송기라든지 아니면 여객기를 개조한 전용기라든지 이러한 고정익기도 이제 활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세미나가 개최되고 나면 바로 법안 발의로 이어지는 걸까요?
네. 그리고 오늘 많은 이제 고견이 제시가 될 텐데 그 고견을 제가 다 듣고 적극적으로 법안 발의를 할 계획입니다.
골든타임을 놓쳐서 더 많은 피해로 이어지지 않기를 저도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